안녕하세요. 이백행입니다. 내일 2025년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contribution PMD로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진단하고 제거하기 EgovServer 땡땡 monitoring controller. 이게 서버 뭘까요? 저번에 <laughs> 봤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또 지금 소리가 좀 녹음이 질이 안 좋아가지고 하고 있는데 좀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잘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거는 avoid reassigning parameters, 넘겨받는 method 파라미터 값을 직접 변경하는 코드 탐지됐거든요. 그래서 넘겨받는 method 파라미터 값을 직접 변경하는 코드를 수정을 할 겁니다. 주석을 자원, 아, resource였네요. 우선 branch, 새 branch, branch 생성. 그러면 다음은 Eclipse 소스 포맷을 해야죠. PRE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붙여놓고 확인, 선택 내용 스테이지 올리기, commit. 다음은 이거 수정하면 되는데요. 여기 보면 이게 파라미터거든요. 근데 파라미터를 받았는데 또 이거 네, 이렇게 변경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다 하는 거라서 이 이름을 이걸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이거는 파라미터, 이거는 응답. PMD 제거 코드 이렇게 제거가 됐고, 그래서 파일 상태 확인, 선택 내용 스테이지 올리기, commit. 다 했으니까 계정 이력 수정을 하겠습니다. 붙여놓고 잘라내서 붙여놓고 공이 빠졌네요.
여기도 봄이 빠졌고 여기가 원룸이랑 31, 얘가 31이거든요. 여기가 31인데 이건 이렇게 한 거 추가하고 그 다음에 어서 그리고 최초 생성이 2010년 9월 6일, 2010년 9월 6일, 네, 맞네요. 이거는 생성하고 파일 선택, 선택 내용 스테이지 올리기, commit, push. EgovServerResrceMntrngController 자원 모니터링 컨트롤러 push했고요. 그래서 새로 고침 compare and pull request 정 소스 JUnit 테스트는 안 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가 잘 됐으면 좋겠네요.